안녕하세요. 액트입니다. 23번째 강의 주제는 바로 자존감입니다. 나에게 멀리 떨어져 있던 이 자존감을 찾아와서 회복하고 다시 높일 수 있는 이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제 이야기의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결국 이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생각과 나의 감정을 끊임없이 컨트롤하기 위해서 노력할 때 회복하고 높일 수 있더라. 이게 제 이야기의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혹시 2007년도에 개봉한 영화 행복을찾아서 보셨나요? 윌 스미스가 주연을 했는데요. 이 크리스 가드너라고 하는 실제 인물의 삶을 영화로 만든 겁니다. 그 영화를 보게 되면 결국 이 크리스 가드너는 가드너 리치라는 투자회사를 설립하고 난 뒤에 억만장자의 부자가 돼요. 하지만 그도 젊었을 때는 굉장히 가난하고 지독한 생활고 때문에 아내도 떠나고 이 아들 한 명을 지키기 위해서 엄청 고생을 하죠. 우연찮은 기회에 이 크리스 가드너, 이 윌 스미스는 주식 중개인이 될 수 있는 이 인턴십 면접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우연히 얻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집에서 페인트 칠을 하고 있다가 경찰들에게 체포돼요. 왜 체포됐냐면 불법 주차를 했는데 과태료를 체납했거든요. 그래서 유치장에 갇히게 되죠. 그 다음날 유치장에서 풀려나자마자 윌 스미스는 그 면접 장소로 뛰어가요. 면접 복장도 안 입고요. 그리고 난 뒤에 면접 장소에 들어가는데 그 장면이 저는 굉장히 감명 깊었어요. 이 윌 스미스가 이렇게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거든요. 저는 질문을 받았을 때 답을 모르면 모른다라고 솔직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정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두 번째는 면접관이 윌 스미스한테 물어봐요. 당신이 면접관이라면 당신처럼 이런 복장을 입고 온 사람을 채용했다면 어떤 이유 때문에 채용했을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윌 스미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멋진 팬티를 입고 왔겠죠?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 사람이 굉장히 자존감이 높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 힘든 상황을 극복하고 더 행복해지고 더 성공할 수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윌 스미스의 그 답변이 바로 자존감이 높은 사람의 특징이거든요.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자신이 부족한 걸 알지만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답을 모르지만 그 정답을 찾아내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라고 답변한 윌 스미스. 그리고 내가 부족하지만 나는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내가 비록 이렇게 보이지만 소중한 내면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멋진 팬티를 입고 있는 사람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난 부족하지만 내 자신을 사랑하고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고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이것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이 자존감을 어떻게 해서 높일 수 있을까? 그 전에 우리가 알아봐야 할 게 있어요. 바로 자존감, 이 자기 존중감이 뭔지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죠. 이 자존감 수업이란 책을 쓴 저자, 정신과 의사죠. 윤홍균 선생님께서 자존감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자존감이란 나 스스로를 어떻게 평가하는가에 관한 생각이다. 그리고 이 생각은 세 가지의 축으로 구성이 된다. 첫 번째, 자기 효능감. 두 번째, 자기 조절감. 세 번째, 자기 안정감으로 구성된다라고 했어요. 자기 효능감이란 내가 얼마나 쓸모있는 사람인가. 자기 조절감은 내 마음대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가. 세 번째, 자기 안정감은 내가 안전한가, 내가 편안한가, 이 생각이에요. 이 세 가지 생각으로 자존감은 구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서울대 의대를 갔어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얼마나 쓸모있는 사람이겠습니까? 제가 공부를 잘해서 자기 효능감이 막 높겠죠. 하지만 이 제가 서울대 의대를 간 게 엄마의 극성 때문에 간 거라면 저는 자기 조절감과 안정감이 낮죠. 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없고 엄마와 있으면 불편하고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낮으니 결국 자존감이 낮은 거예요. 그리고 혼자 있는 게 너무 외로워서 끊임없이 누군가를 만나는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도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에요. 왜? 자기 안정감, 나 혼자 있을 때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자존감이 낮은 겁니다. 자, 그럼 자기 존중감, 자존감이 뭔지 알았으니 이 자존감을 회복하고 높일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나비 의자 기법을 활용하는 것. 두 번째, 어떤 사건과 생각, 감정, 대책을 분류하는 것. 세 번째는 까짓거, 지금부터 까짓거, 다음에는 이라고 말을 하는 것. 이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하게 되면 결국 나의 생각과 감정의 변화가 일어나서 내 자존감을 회복하고 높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씩 알아볼게요. 여러분, 양측성 자극 운동이라는 게 있어요. 뭐냐면 뇌를 번갈아 가면서 자극을 주게 되면 결국 뇌가 말랑말랑해진다는 건데, 이 양측성 자극 운동을 활용한 나비 의자 기법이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여러분 다 해보셨을 거예요. 들어보셨을 거고. 편안한 의자에 등을 기대어 이렇게 팔을 X자로 교차해요. 그리고 왼손 오른손 이렇게 두드려요. 이렇게 자극을 줘요. 번갈아 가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아, 나는 부족한 게 많지만 소중한 사람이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고 나 자신을 사랑하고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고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야 라고 끊임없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비 의자 기법으로. 그러면 내 자존감이 회복되고 내 자존감이 회복되게 되고 나의 생각과 감정을 내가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제가 잘 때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사건과 어떤 생각 그리고 감정, 대책을 분류해 보는 건데, 제가 어제 정말 짜증나고 화가 났어요. 왜 그러냐면 주짓수 운동을 좀 초보분과 스파링을 하다가 목에 상처가 났거든요. 근데 이 상처가 좀 관리를 소홀하게 하면 상처가 남을 정도의, 흉터가 남을 정도의 이제 상처예요. 그래서 굉장히 짜증나고 화가 났는데 제가 한번 분류해봤어요. 사건, 주짓수 스파링을 초보분과 하다가 내 목에 상처가 났다. 이게 사건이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내가 이래서 초보랑 스파링하기 싫다니까 라는 생각이 들었고, 두 번째는 왜 이 사람은 손톱을 깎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고, 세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왜 그렇게 집중하지 않고 설렁설렁 놀면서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자 이런 감정이 드는 거죠. 짜증, 화, 불쾌함, 그냥 부정적인 감정이 계속 올라와요. 그리고 난 뒤에 대책을 생각해 봤어요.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다음에 내가 어떤 초보든 잘하시는 분이든 스파링을 하게 되면 내가 정말 초집중해서 신경 써서 노는 마음이 아니라 제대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대책까지 분류하다 보니까 이 불쾌하고 좀 힘들었던 감정이 가라앉으면서 잔잔해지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나게 되면 이 사건과 행동, 아니 사건과 생각, 감정, 이 대책을 한번 분류해 보세요. 그러면 내 자존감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까짓거 지금부터, 까짓거 다음에는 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뭐냐면 우리가 미래의 어떤 막연한 불안감과 그리고 걱정 때문에 스스로를 자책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 가령 다음 주가 중간고사 시험이에요. 그러면 나 저번 중간고사 망쳤는데 이번 중간고사 잘 칠 수 있을까? 라고 걱정하지 말고 까짓거 중간고사 내가 공부하면 성적 잘 받을 수 있어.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공부에 집중하자 라고 말을 하면 돼요. 그리고 과거의 어떤 행동과 사건 때문에 스스로를 후회하고 불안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 예컨대 제가 지하철에 또 우산을 두고 내렸어요. 그때 나 왜 이렇게 한심할까? 왜 이렇게 칠칠맞지 못할까? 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까짓거 우산 또 잃어버릴 수도 있지. 대신 다음에는 내가 지하철 내릴 때 우산을 쥐고 있는지 꼭 확인하고 내리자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내 자존감을 회복하고 올릴 수가 있어요. 왜? 좀 꽤 쓸모 있는 사람인 것 같고 안전하고 편안하고 그리고 내 마음먹은 대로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타인의 지혜를 배워서 그것을 행동에 옮기면 나의 지혜가 된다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따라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세 가지 방법, 특히 자존감을 회복하고 올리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꼭 일상에 적용하셔서 꾸준히 적용하셔서 여러분들의 자존감을 지키고 상승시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까지 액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